해볼게요. 9까지는 안 깨도 되니까 한 레벨 2 정도를 깨보겠습니다. 뾰르릉. 여기 이쯤에다가 하나 먼저 지어줄게요. 티키히드라를. 여기가요, 어떻게 보면 버티기는 거기보다 쉬워요. 네, 금방금방 처리되죠. 두 마리만 있어도 금방금방 처리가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주 어렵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4턴에서 아까 그 약간 좀 강했던 거의 HP가 9000 가까이 된 애들이 나오기 때문에 걔네를 대비해서 티키를 업그레이드 해줘야 됩니다. 이 정도 해놓으시면 뭐 특별히 어려움은 없겠죠? 또 왠지 느낌이 이렇게 판도라 3마리 있으면 좋잖아요. <laughs> 판도라 오랜만에 쓰니까 저는 너무 귀엽고 좋더라고요. <clears throat> 전 지금 오로치 황금힘인데 황금힘 없으셔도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구경 좀 해볼까요? 오, 여기 이게 디아블로 퀸이에요. 이 유닛이 되게 좋더라고요. 여기 디아블로다. 디아블로 너무 갖고 싶게 생겼어요. 그죠? 거의 메가 히드라만큼 세더라고요. 여기 디아블로 드래곤. 아이고, 디아블로 드래곤 뿅 뿅 이렇게 있습니다. 디아블로 드래곤도 꼭 얻으셔야 되는 유닛이에요. 아, 멋있죠? 아, 멋있다. 디아블로 드래곤들, 이야, 나중에 갖고 싶게 생겼어요, 진짜. 우와, 디아블로. 디아블로 나중에 꼭 뽑기에서 나와줘. 우와. 디아블로도 이제 직진하냐 안 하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laughs> 얘가 직진하면 깨기가 어렵거든요. 웹스파이더나 메두사를 가져오시는 게 좋기는 해요. 그래요. 우리 이제 나가볼까요? 가자! 우리 메가 히드라 가자! 너의 능력을 보여줘, 히드라! 돈이 금방금방 벌리죠, 여기는. 그만큼 적들이 HP가 강하다는 건데, 그래도 요즘에 워낙 좋은 유닛들이 많아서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진짜 지난번에 메가 골드본처럼 공격력이 정말 엄청난 공격력이 필요하니까 좋은 건 다 가져가셔야 돼요.
아, 여기 헬하운드가 보이네요. 디아블로의 강아지들. 다 뽑을 수 있는 유닛들이에요. 그리고 디아블로 토큰. 이 마지막 판을 깨면은 디아블로 토큰을 반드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판 많이 하셔야 돼요. 디아블로 판은 재밌어서 계속 또 하고 싶어요. 무엇보다 토큰을 줘서 디아블로 상자 뽑을 수 있으니까. 아, 다 지었다. 이제 구경만 하면 되겠죠? 이쪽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시면 또 이런 무시무시한 세계가 있습니다. 와, 되게 잘 지어놨어요. 그죠? 좋아. 마음에 든다. 저 그거요. 썸네일 해야죠, 썸네일. 오, 불 붙었어. 불 붙었어, 아주. 아우, 따뜻해, 아주. 오, 디아블로가. 보세요. 1000 넘는, 우와. 여기 있어요, 디아블로. 근데 잘 안 보인다, 디아블로. 여기 있다, 디아블로. 와우. 저 쫄개들과 함께 행진하고 있습니다. 아, 다행히 이번엔 꺾어줬네요. 좋았어. 뾰로롱. 자, 요렇게 이겼습니다. 토큰 줬대.